유튜브 두루미 재밌게 봐주세요. 데마시아.
<laughs> 리신 뭐야?
쌍버프 감사합니다. 데마시아. 럼브 큰일났어 이제.
레드 있어 럼브라. 얼른 빼 빼 빼. 너 죽어. 어머, 킬각을 주네요. 저 건방진 게 진짜. 3, 2, 1. 1. 아, 반갑지가 않지 왜 자꾸?
아깝네요.
야, 쌍버프 찾으러 왔다. 큰일났다. 불크야 빨리 와봐봐. <gasps> 불크야 빼고봐. 불크가 이지랑 케미가 별로 안 맞나봐. 자꾸 나한테 불크가 여기서 뭐라도 조금 해보려고 하네요. 귀여워서 내가 호응 좀 해줄게. 탈진 3초래. <laughs> 불크, 룰루 데리고 왔니 너? 끌고 왔니 친구? 끌라 빨리 끌어. 확실하게. 남자답게. 주저하는 순간 불크는 그랩 성공 못하는 거야. 룰루 뭐지? 갑자기 미드 왜 와있지? 데마시아. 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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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구. 룰루 죽었어요. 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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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구. top이야? 아, 지금 룰루가 top이에요? 아, 나 서폿인 줄 알았어. <laughs> 레벨이 너무 낮길래 서폿인 줄 알았어. 라인 swap했구나. 더 구렁텅이로 빠지는 길이 아닌가 싶네요. 라인 swap이라는 그 판단이
아무리 밝은 빛이라도 작은 불꽃 하나로 시작되는 법이죠.
별로 좋지 않은 판단인 것 같아서 안쓰럽기도 하고. 룰루 한번 교육시켜볼까? 아, 아깝다. 집 가겠네요. 불크야, 너 눈팅하니? 불크 여기서 막 눈팅하고 있어. 까비. <laughs> 오, 까비 이러고 있어. 무서운 애구나. 블리츠크랭크? 나 지켜보고 있네. 미드 막 몇 번씩 오더니. 무서운 아이구나. 드세요, 드세요. 마이충이.
얘 집 안 갔니? 커져라 믿고 집 안 가다가 또 골로 간다. 너 내 궁크 돌아오면은 니달리 또 오겠지? 룰루가? 그렇지. 라인 swap은 구렁텅이로 빠지는 길. 그냥 하던 거 하지. 라인 swap이니. 니달리 왔어, 니달리 왔어. 룰루가 딸피 욕하고 니달리 여기서 창 대기하고 있겠지. 너네 레파토리 뻔해 이것들아. 아, 나 좋았는데 분위기. 아, 니달리 킬각 노리고 있었는데. 아, 나는 와서 긁혀도 그게 죽을 정도는 아닐 줄 알았어. 일부러 와서 긁혀. 와서 긁고 나서 속박으로 역관광 시키려고 그랬는데 그냥 가버리네. 훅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룰루는 거의 힘을 못 쓰고 있어. 근데 달리가 문제네. 나 와드. 야, 야, 깜짝아, 진짜. 와, 진짜. 너 느꼈니? 내가 장인이라는 거? 미드 진짜 여기 말뚝 받겠다. 니달리는. 얘들아, 조심해야겠다. 라인 막 계속 밀다가는 힘줄 나겠네. 니달리 창에 맞아서. 조심해, 니달리. 갑자기 훅 날라온다.
끝! 대마시아! 잘 가요. 사요나라.
자꾸 내 블루에 왜 눈독 들여, 이 보띠오가. 마이, 불안한데, 이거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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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어, 미쳤어. 어떡해, 스킬 쿨. 아, 나 창피해. 노틸 노플, 노틸 노플. 아, 미안해, 얘들아. 스킬 쿨이. 대신 내가 선물로 포탑 밀어서 돈 줘줄게. 자, 내가 근데 좀 딜이 나와가지고 그 이 스킬 딜에 좀 많이 녹았어요. 그쵸? 내 백업으로. 꿈보다 해모. 좋아요. 1차 포탑 클리어 됐습니다. 블루 먹으러 가벼운 마음으로 블루를 먹으러. 야, 이쪽 무슨 hot place냐. 여기서 계속 싸움 일어나. 이번에는 블루 용 앞이니? 누나 백업 가고 있어. 쫄지 마. 그냥 싸워버려. 그냥 죽여버려 그냥.
아, 나 고정 시점 됐어. 갑자기 왜 이래, 이거 하면. 화면캐리. 야, 불크. 뜻밖의 마이가 무슨, 뭐? 막 갑자기 마이가 앞에서 막 때리고 있는 거야, 몽둥이로. 그렇지, 진 잘렸고. 진은 살 수가 없어. 마이잖아. 나 속박 어디다 쓰니? 나 불크가 난 줄 알았어. 포탑 없어. 푸시푸시해, 그냥. 마이가 갑자기 왜 이러지? 욕먹고 각성했나? 미쳤네요, 마이. 마이 왜 이래, 갑자기? 마이충이 아니었네. 말 실수했네요. 처음에 마이충이라 그래가지고. 마이충 맞네요. 말실수가 아니었네요. 그걸 들어가시네요. 밀 수 있었던 거를. 본 밀게요. 야, 걸어, 가지 마라. 와, 나 전멸 썼어. 저거 못 죽일 줄 알고. 있어요. 수고하셨습니다. 이렇게 다 부셨네요. 저희 솔직히 다 부셨어요. 지금 쌍탑 2개, 억제기 2개. 여러분 딜량 볼게요. 딜량 1위 럭스캐리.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영상 재밌게 잘 시청하셨나요? <laughs> 좋아요 버튼, 구독 버튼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